안녕하세요, 사다리티비입니다. 대통령 선거 이후에 처음으로 영상을 찍어서 올려봅니다. 어, 윤석열 후보가 대통령에 당선이 되었습니다. 아주 작은 표차로 당선이 되었어요. 저는 정말 깜짝 놀랐던 게 이렇게 민주당 지지층이 탄탄하구나, 이걸 깨달았어요. 이재명 후보가 사실 어, 졌, 지긴 했지만 정말 일 퍼센트 포인트도 안 되는 작은 표차로 졌고요. 조금 잘못하면 어, 서울시장 선거라든가 지방선거에서도 민주당이 좀 많이 가져갈 수 있겠다, 뭐 이런 생각을 했습니다. 제가 예전 영상에서 밝힌 적이 있듯이 윤석열 후보가 대통령이 되면 집값이 떨어진다, 이렇게, 어, 아주 자극적인 말을 했어요. 제가 지금 실거주 집이 이제 필요가 없어졌습니다. 그래서 이 집을 저는 팔고 싶어졌어요. 윤석열 후보가 됐으니까. 재산세도 줄여주고 종부세율도 줄여준다는데 왜 팔고 싶냐면 양도세율을 인하한다는 공약이 있었기 때문에 너도 나도 물건을 내놓을 것 같아서 미리 내놓고 싶어요. 근데 윤석열 대통령이 오월 십일부터 임기를 시작을 하기 때문에 지금 내놓는다 한들 양도세가 언제 인하되는지 알 수가 없어요. 그런데 남들보다 먼저 내놓고 싶은 건 있어요. 일종의 도박이죠. 양도세를, 어, 조정지역을 풀어줄 수는 있는 것 같아요. 어, 다시 말씀드리면 대통령이기 때문에 국토교통부 장관을 임명할 권한이 있습니다. 조정지역은 국토교통부가 거의 좌지우지한다고 보죠. 그러면 대전, 대구, 뭐 부산, 광주 이런 데는 조정지역이 해제될 가능성도 있습니다. 조정지역만 해제된다 하면 주, 야, 그 다주택자 양도세 중과가 없어지기 때문에 저 같은 사람은 충분히 집을 팔 의향이 있습니다. 어, 그래서 그때를 기다리고 있고요. 먼저 내놓을까 말까 지금 고민을 좀 하고 있습니다. 음, 그리고 요즘 참 심심해요. 투자할 곳이 많이 없어서 그냥 넉넉히 보고만 있어요. 뭐 서울 재건축이 뜨겁다 뭐 이런 얘기를 하지만 저는 서울시장은 조금 부정적으로 보기 때문에 그런 건 쳐다도 보지 않고 있고, 광역시 시장들도 많이 죽어 있어서 어떻게 될지 참 궁금해요. 뭐 매물을 거둔다 뭐 이런 기사도 있던데 실제 현장에서는 어떨지 잘 모르겠습니다. 되려 지금 중소도시가 더 각광을 받고 있는 것 같습니다. 참 심심해서 이제 펜션을 좀 알아보고 있어요. 토지를 사서 펜션을 하는 게 어떨까. 근데 펜션도 어, 경쟁이 치열하더라고요. 그쪽도 많이 포화 상태인 것 같고, 그래서 그냥 그렇게 심심하게 보내고 있습니다. 투자처도 마땅치 않고 그래서 조용히 보내고 있어요. 상가를 사기에는 또 기존에 사놓은 게 있기 때문에 포트폴리오 분산 차원에서 사기도 매입이 좀 부담이 되고, 또 오피스텔 사기도 좀 종부세나 이런 것 때문에 좀 부담이 되고, 아파트를 사자니 더 오르긴 좀 힘들 것 같고 뭐 그러고 있습니다. 그래서 뭐 경매 물건 찾아보고 그냥 전화 돌리는 거 정도 하고 있습니다.
네, 그 구독자 여러분들도 대통령 당선됐으니까 그에 맞춰서 시나리오 잘 짜시기 바랍니다. 네, 지금까지 부의 사다리, 아, 옛날 말이 자꾸 생각나네. 지금까지 사다리티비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